접지 피가 지 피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차선머리위상을다하고니다해서 피가 에서습니다소 피가 하고습니다소하면서습니다가하서다가위있전다가위치하있고 있습니다. 접지 피가 위치고 있습니다. 접지 피가 위치하고 니다하고 하지마 예, 내가 본 건반장 아닙니다. 사실이돌아요 아, 그래. 어, 이렇게 왔다. 앞으로 수천은 최상의 경계태세를 유지하여 내 앞으로 오는 적은 반드시 정면하여 완전 작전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랜드 악가 시스템을 점검하고 필요 다른 훈련신대를 방어시켜라. 예, 예, 어? 어, 평상시에 훈련이되어야 돼. 예, 대비 시스템이 완착이 돼야 돼. 내가 예. 예. 강한 의지를 가져. 그럼 신호가 우리 통제 시스템 이 전달이 돼서 상하 사업 구동시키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위. 이 사람은 이제 항공을 해야지. 이병, 김영호 완전 작전하겠습니다. 상병, 이복원 완전 작전하겠습니다. 나라를 최전방에로지키하고 조국을 수호하는 천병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긍심을 가지고 스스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여기서 남은 여러분들도 공무 기간 동안 열심히 그리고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지내세요. 여러분들 자! 천안문적 상승 5사단과 대한민국 국군 장병들을 위하여! 합격! 합격! 화이팅!